여러분들의 임무는 저를 세워놓고 클리어하는 거예요. 두려워하지 말아요. 우리 다 할 수 있어요. <laughs> 스왑이세요. 아, 여기 아니잖아요. 여기 아니잖아요. 요람 가실 분 구해봅니다. 신나게 한번 들어오시면 나갈 수가 없어요. 저를 세우고 딱 깨셔야 하기 때문에 서포님들 실력 정말 빵빵하게 오르실 수 있을 거예요. 정말 진짜 장담합니다. 서포님 없으신가요? 찾고 있어요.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. <laughs> 과연 누굴까? 사랑합니다, 고객님. <laughs> 결전의 시간이 왔습니다. 저를 세워놓고 클리어를 해주셔야 합니다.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를 세워주셔야 돼요. 아시겠죠? 저녁 드시게 해드립니다. 여러분 걱정 니은 아직 저녁 먹기까지 좀 몇 시간 남았잖아요. 어? 두려워하지 말아요. 우리 다 할 수 있어요. 이거 뭔데요? 이거야? 뭐 어떻게 하는 건데? 뭐 하는 건데 이게? <laughs> 알려줘. 뭔데요 이게? 아, 이건 안 나왔는데? 프리우나 잡으러 갈 때 이거 안 나왔는데? 아, 아니 그럼 미리 알려주셔야지. 이거 왜 나 들고 생쇼하게 만드는데요?
당신의 죽음을 받아들이세요.
어? 나 안 내 건가? 오씨. 이게 맞나요? <laughs> 졸라 힘들게 먹고 있는 중. <laughs> 아니, 나 진짜 다 가락이 찢어지는 줄 알았다. <laughs> 오케이. 아, 조자, 살. 아, 잠깐만, 지금 무력화 안 돼? 터졌다. 아니, 로스트아크는 근데 왜 이걸 다 줄수를 외워야 되냐고. 나 그렇게 똑똑하지 않은데 군단장이 몇 개고, 어비스가 몇 개고 이런데 줄수까지 외워야 되는 거야? 정말 게임하기 너무 힘든데요? <laughs> 왜요? <laughs> 왜요? <laughs> 왜요? <laughs> 순진하게 왜요? <laughs> 나이스! 프리우나 이 새끼 껌인데 이거. 잘 가요. 아, 뭐야, 쉽잖아. <laughs> 너무 쉬운걸. 아니, 나 성클하고 싶어요. 누워도 클리어 가능. <laughs> 아니, 벌써 누워도 클리어 얘기가 나오면 오케이요. 약해지지 마. 나약한 그런 마음 버리라고요. <laughs> 여러분들의 임무는 저를 세워놓고 클리어하는 거예요. 여러분, 임무를 잊으시면 안 됩니다. 저를 세워놓고 클리어해요. <laughs> 헛수압이세요. 저를 반드시 세워놓고 클리어랍니다. Mission possible. 배고픔? 배고파도 참으세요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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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. 이거 맞냐? 오, 오. 바드님? 하하, 따뜻해. 와, 오! <laughs> 뒤지겠어요.
라우리엘의 빛이 강해지고 있어.
아니, 잠깐만, 저거 어떻게.
이 힘을 이용할 수 없을까?
여기가 아닌가? 이거 내가 잘못 쏜 것 같은데? 이거 바꿀 수 없지, 위치. 됐나요? 이거 마지막에 해주시는 분이 겁나 각도를 잘 맞춰야 되는 것 같은데? 나 죽겠다. <laughs> 고통스러워. 잠깐만, 어떡하지? 위치 모르겠어. 나 3개밖에 못 먹은 것 같은데. 어디, 어디, 어디? 2개 다? 하나만 더. 어디야? 나 하나 남았는데. 이거 아닌데? 이것도 아닌데? 왜 여기라며? 여기라면서 <laughs> 핑 저기 찍어놨는데. 잠깐만, 잠깐만. 여기 아닌. <laughs> 여기 아니잖아요. 여기 아니잖아요. 구라핑 너무해. 아니, 구라핑 뭐냐고. <laughs> 구라핑 니은. 구라핑 니은.
나이스! 좋았다. 더 이상 여기서 더 이상 내가 어떻게 영어 할 수 없어. 빨리 깨줘 벅벅. 나 죽기 전에 빨리 <laughs> 빨리 깨주세요. <laughs> 사는 게 중요해요. 맥모닝 따위 있을 수 없어. 왜냐, 난 재능충이기 때문이지. 이거예요? 비벼 비벼 존나 비벼. 너구리님 뭐해? 빨리 빡딜 좀 해줘요. <laughs> 너구리님 빡딜 좀요. 놀고 계시네 지금. 어? <laughs> 지금 놀고 계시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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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! 와, 다행이다. 와. 휴. 훗. 이 정도는 껌이지. 게임은 재능이에요. 너무 행복하다. 하드 1이라서 라보지가 힘을 못 쓴다고요? 저 터질 뻔했는데요. <laughs> 너무 하시는 거 아닌가요? 아, 물론 이분들이 잘해서 패턴을 좀 빨리빨리 본 건 있지. 감사합니다. 고생들 하셨습니다.